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HMM 오션 서비스의 류영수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주제는 IMO의 온실가스 감축 관련해서 단기 조치에 대한 다른 그 해운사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 같이 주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IMO GHG 감축 목표가 기간별 목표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단기와 중기, 그 다음에 장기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단기는 지금 오늘 주제 발표와 맞떨어지는 그 2018년도부터 2023년도 그리고 2023년도에서 2030년까지 시행이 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발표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특히 이제 EEXI와 CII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IMO 온실가스 감축 방식에 의한 구분을 보면 기술적 규제와 그 다음에 운항적 규제 그리고 시장 기반 조치가 있습니다. 기술적 규제는 이번에 단기 조치에 들어와 있는 현존선의 EEXI 도입, 그 다음에 운항상 규제로는 Carbon Intensity Indicator를 나타내고 있는 CII, 요 CII 감축 목표는 2030년까지 2008년 대비해서 40%를 저감하겠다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IMP에 대한 강제 규정이 좀 더 강화되고 있는 게 단기 조치로 나와 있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그 곤색 라인이 EEDI reference line이고, 그 다음에 하늘색 그 라인이 EEDI phase 1, 그 다음에 EEDI phase 2 또는 3에 해당하는 게 required EEX 라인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그 파란색 선박은 EEDI reference보다 효율이 안 좋은 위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phase 1에 해당하는 하늘색 선박은 밑에 있습니다. 일단 그 pre EEDI 선박인 파란색 선박을 보게 되면 저희가 이제 reduction factor를 논할 때 일반적으로 EPL의 reduction factor하고 똑같은 걸로 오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이 dotted line하고 이쪽 오른쪽에 나와 있는 reduction factor 구간하고는 현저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EEXI 개선을 위한 조치는 뭐가 있을까요? 그 가장 대표적인 게 뭐 shaft engine power limit 부분입니다.
이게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확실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스피드가 좀 제한이 되는 그런 효과가 부수적으로 나타나고, 이게 commercial에 얼마나 영향을 줄 것인가가 향후에 EEXI에 따른 어떤 영향을 논할 때 이 부분을 좀 면밀하게 들여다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CII 같은 경우는 이제 1톤 화물을 1마일 운송하는데 배출한 탄소량을 AER로 표현합니다. AER은 Annual Efficiency Ratio인데 연간 에너지 효율에 관한 지수입니다. 결국은 EEXI건 CII건 선박의 에너지 효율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걸 온실가스로 계수로 표현했기 때문에 우리가 실무에서 언급하는 뭐 연료 절감 내지는 선박 에너지 효율 개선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그 온실가스로 표현된 게 사실은 이런 지수로 나온 겁니다. 그리고 EEXI 적용에 따른 대응 방안을 일단 일반적인 대응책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단에 보시면 녹색의 EEDI 산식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분자를 줄이고 분모를 늘리게 되면 당연히 EEXI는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이제 energy saving device라든지 여기 관련되는 것들이죠. 그다음에 capacity boosting, 밑에 그 capacity 자체를 분모를 늘려버리면 아무래도 전체적인 수치는 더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생각할 수 있고요. 앞으로는 용선 시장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면 설계 기준에서 저효율 선박은 아무래도 EEXI의 영향도 받지만 CII 등급으로서 매겨지기 때문에 용선료의 어떤 차등, 차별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라이프 사이클은 예전에 물리적인 상태여서 판단했다면 지금은 효율 규제 때문에 demolition을 빨리 해야 되는 그런 개념이 또 일부 도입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energy saving device에 대한 적용 방안이 선박별로 어느 정도 수립이 돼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능한 tool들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해서 선박별 적용할 수 있는 기술, 운영, 혁신적인 솔루션을 혼합해서 적용할 경우에 뭐 상당한 효과도 일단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retrofit이나 이런 거에 대한 요구가 훨씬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리스크를 보게 되면 Biofuel은 상당히 좀 대체 연료로서 좀 각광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국내에서는 선박에 사용하기에는 통상산업부에서의 어떤 발표도 있었지만 이게 많은 좀 규제가 일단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시행 규칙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마련이 되면 좀 더 친환경 연료나 미래 연료에 대한 실전 검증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MACNET이라는 이 플랫폼을 통해서 해양 클러스터, 산업 클러스터 간의 좀 협력과 교류, 정보 교류나 이런 Cooperation, collaboration이나 이런 것들이 좀 활성화가 돼서 사실은 선사도 의사결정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특히 이제 대형 선사야 문제가 없겠지만 중소형 선사 같은 경우는 아마 의사결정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선급이나 조선소, 그다음에 좀 유관 기업에서 좀 많은 지원을 좀 요 플랫폼을 통해서 좀 지원을 해주셨으면 하는 작은 바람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